다시 만난 우리! 다시 만들 탄핵 PARTY episode 1 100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 혼자 이제 그 불안과 공포의 밤을 보면서 굉장히 무력하고 동시에 좀 화가 났던
그 밤을 그렇게 불안과 공포에서 하여튼 떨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와, 나는 이분이 정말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대통령의 그것과는 다를 줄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나를 놀래킬 줄은 몰랐는데.
그 다음 날부터 저기 체포될 때까지 계속 밤에 잠을 못 들겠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잠들면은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저는 병원에서 당직을 서고 있었습니다. 회진 다 돌고 밤에 당직 서고 있는데 10시 반쯤 갑자기 계엄령이 선포가 돼서 일단 환자분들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그때는 상당히 많이 불안해하셨거든요. 내가 내일 수술 받을 수 있는지, 내가 계속 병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는지.
저는 윤석열 찍은 인간입니다. 예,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형님 계엄령 떨어졌어요 이러는 거예요. 야, 지금 뭔 소리 가짜뉴스 아이가 하면서, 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밤을 지새면서 마음을 졸였거든요. 이거 해제돼야 되는데 그러면서 계속 죄의식이 쌓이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해제 안 되면 미치겠다 진짜. 좀 이제 한 달 동안 계속 좀 이제 괴로움의 밤을 보내면서 불면의 밤과.
저는 이제 시민단체 저기 인의협이라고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라고 하는 단체의 활동가인데요. 계엄 포고령 중에 또 네 번째 내용이 전공의 처단한다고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 단체에 전공의 생활 그만둔 이제 젊은 회원 선생님들 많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머리가 약간 하얘지는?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래서 좀
정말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걱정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여성 농민 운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사회운동을 이제 오랫동안 했었기 때문에 아, 내일 새벽에 무사할까 <laughs> 이런 걱정을 하면서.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있던 부대가 예전에 12.12에 가담했던 부대였더라고요. 그래서 군 생활하면서 이제 선생님 장교들한테 어땠는지 얘기도 들었었고, 그래서 그 얘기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되게 두려웠어요.
친구 동생이 이태원에서 떠나는 바람에 그런 활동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랑 그냥 무조건 너 무조건 몸 조심해야 돼. 그리고 언제 볼지 모르지만 일단 살아서 만나자라는 <laughs> 얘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딱 하니까 이게 너무 가볍지가 않더라고요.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제가 트위터를 통해서 집회 모습을 보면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여기 그냥 내 일상을 살고 있는 그 자신이 부끄러워서.
결국 그냥 왜 나갔냐 물으시면은 안 나가는 게 더 불편해서.
일단 5.18을 겪었기 때문에 너무나 끔찍했어요. 굉장히 많이 역사가 되돌아갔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놔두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정말 이번 기회에 이걸 윤석열이라는 <laughs> 완전히 끝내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의 목소리가 모이면은 될 거란 희망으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힘 보태는 거는 뭐 서울까지는 못 가더라도 대구에서 하는 집회는 시민으로서 별일 아니면 당연히 그냥 나가는 마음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이 열성적으로 쏟아져 나올 것을 감히 예상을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이것에 동의하는 시민들이 광장으로 모일 것이고 그 준비를 우리가 해야 한다, 이런 약간 사명감으로 사실 나왔었어요. 이제 경찰이 대구에서 모여봐야 이 정도까지겠지라고 생각하는 딱 그 수준이 있는데 이렇게 평소 민주노총 집회에서는 볼 수 없던 시민들이 막 나오니까 경찰이 함부로 못하는 거를 정말 많이 느꼈고, 막 소음 측정합니다. 소음 넘으셨어요. 막 저한테 맨날 난리쳤던 경찰이 조금만 줄여서 해주시겠어요? 막 이렇게 사근사근하게 막 대하고 그런 경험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많이 모이고 관심이 많이 쏟아지고 이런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런 걸 진짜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잘못된 세상은 나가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식들을 보고 집에 이제 와이프도 보고 이제 사람들 보면 아, 이거 좋은 세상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침묵하고 있으면 안 되지 않겠는가.
일단 부채감이 컸던 것 같아요. 12월 3일 당일날 국회 앞에 나가줬던 시민들 덕분에 지금 이러고 있었던 거고, 그리고 사실 이 계엄 사태 이전부터도 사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한테서 빚을 지고 있잖아요. 예. 뭐 80년대 광주라든지 뭐 1950년대부터 뭐 제주라든지.
사실은 대구니까 뭐 좀 하다 말겠지 그러면서 갔는데 우연히 피켓 하나 주워서 들고 있었는데 그 이무리한 행진곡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제 뒤에 서 계셨던 할머님 한 분이 진짜 목이 찢어지도록 부르시는 거예요. 저는 가사도 제대로 모르는데 그 할머님의 노랫소리가 저한테 충격이었던 거예요. 제 세계가 깨졌고 매번 집회 나갈 때마다 그분 노래를 기억해요.
그 12월 3일 밤에 느꼈던 무력감이랑 동시에 분노가 굉장히 컸었어요. 저분들은 저 엄동설안에 그것도 목숨의 위협을 느끼면서 나가 계시는데 나는 너무 따뜻한 곳에서 너무 몸 편하게 있다라는 그게 너무 컸어서.
각자 서로 다른 차별들을 다 가지고 살았을 텐데 이제 그거를 서로 들여다볼 여유도 없고 존재하는지도 모르고 그 상태로 살다가 이제 우리가 서로 서로 다른 고유한 존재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렇게 해서 들을 수 있었고 그래서 이제 뭔가 어떤 행동을 해보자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우리 사회 다양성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헌법과 이제 법과 질서를 준수하고 이제 민주주의를 수호해 나가는 어떤 시민의식 같은 것들을 더 함양을 시켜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교육이라든지 이런 생활에서 충분히 반영돼야 된다.
내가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사람이야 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다 보면 아, 내 곁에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하고 발견하는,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점점점 커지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조금씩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얘기를 나눴던 친구 중에 몇 명은 뽑은 것을 후회한다. 그리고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 그 사람들은 다음번에는 다른 선택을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 주변의 작은 변화들이 실질적으로 결과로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TK 콘크리트는 깨질 것이라고 믿고 싶고 깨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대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하자고 막 이런 집회를 나오거나 하면은 너 정치색이 뭐냐 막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거든요. 그냥 한 명의 민주 시민으로서 나가는 건데 아무런 정치색이 없더라도 우리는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를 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수자들, 노동자나 농민 또는 이제 뭐 성소수자나 장애인이나 어떤 이런 그 소외 계층이나 어떤 그런 계층들이 대한 인식이 이번 기회로 많이 달라지지 않겠는가.
대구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승리의 주역입니다. 함성 한번 질러봤으면 좋겠습니다.